이야, 오늘 지리산 일 일째입니다. 첫날입니다. 아, 오늘 첫날 산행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지요. 쭉 여기가 덤불인데요. 이 덤불 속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도 같이 보시죠. 이 덤불 속은 좋은 기억이 많은 곳입니다. 아주 좋은 기억이 많은 곳이에요. 어디 한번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이나 들어가지, 지금도 사실 들어가기 어려운 그런 곳입니다. 그렇지만 십만이는 어려운 곳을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지요. 쫙 보시죠. 야, 쭉 가보겠습니다. 아, 박박 기는 겁니다. 아, 박박 기는 거예요. 박박 기어야 됩니다. 이렇게 기다 보면 뱀들하고 마주칠 수도 있어요. 뱀들하고 눈이 딱 마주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 별거 아닙니다. 쫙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쭉 아이고, 벌레가 입으로 들어갔어요. 벌레가. 자, 와, 아, 이런 곳은 최소한 사 구 이상 있습니다. 사 구 이상. 자, 여기를 쭉 한번 보세요. 이야, 천남성이 이렇게 있다는 건, 아, 여기에 산삼이 자생하기 좋은 공간이라는 거죠. 자, 아, 이쪽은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제가 여기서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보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덤불 속을 갖다가 박박 기어서 올 때는 여기는 아, 이천, 이천십구 년에 왔던 곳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왔던 곳인데요. 그때 오구를 네, 네 개 보고, 어, 사구들도 좀 보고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오구삼 봤던 곳이. 어? 오, 저기 큰 거. 하나, 둘, 셋, 넷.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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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어, 야. 늠름하지 않습니까? 저기. 저기 늠름하니 있습니다. 저기. 이야. 이야. 여기도. 와. 여러분. 이야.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사구. 아주 튼실한 겁니다. 튼실한 거 사구. 또, 와, 이야, 여기 한번 보세요. 쭉. 이야, 여기 한번 보세요. 이야, 이거는 천남성 아주 큰 겁니다. 천남성. 이야, 아이고, 지금 기가 막힌 것을 봤습니다. 이야, 대도 튼실하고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천남성과 어우러져 있어요. 여기에 천남성이고요. 여기 사구신, 사구신. 와, 그렇다면 여기에 요게, 아, 튼실한 요게 이 사구가 있다면 여러분 여기에 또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 밑에 여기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쭉 보겠습니다. 와, 이야, 이거 보세요. 대도 아주 튼실해요. 대도 아주 튼실합니다. 정말. 우와, 아, 좋습니다. 이야, 참. 와, 여러분 얼마나 행복합니까? 지리산에 와서 또 이렇게 봤습니다. 여러분 봤어요. 봤어요. 여기가 이렇게 돌, 돌천지입니다. 돌천지. 아주 이거 아주 와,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여러분.
여기는 천남성과 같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삼행이 있네요. 삼행이 이제 어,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삼행이 있습니다. 아, 그 자손을 또 퍼뜨리고 있네요. 자, 쭉 다른 곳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봤으니까 또, 또 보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오! 여기 사구, 여기 사구, 여기 사구, 여기 사구, 또 삼구. 와, 이거야말로 여기 온 가족이 모였네요. 오, 저기도, 저기도, 저기도 있어요. 저기도, 저기도, 저기는 몇 구인가? 저기도 사구 같은데요. 사구, 요거 사구, 요것도 사구, 어, 요것도 사구네요. 사구. 완전하지 않은 사구. 자, 저기, 어, 그러면 몇 채예요? 세 채, 네 채. 지금 네 채 봤죠? 네 채 봤습니다. 네 채. 이야, 여기서, 여기서 네 채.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기에 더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네 채를 봤어요. 와, 이야, 대박, 대박, 대박. 여기. 와, 이 덤불 속이 정말 보물이 숨어 있었네요. 보물이. 와, 세상에. 저기에, 아, 이렇게 천남성이 있고. 와, 참. 조금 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야, 참, 세상에. 우와. 하, 여러분, 이렇게 덤불입니다. 덤불 속에 들어왔어요. 덤불 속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네 채를 봤어요. 네 채를. 요 밑에도 계속 덤불인데요. 야, 아, <laughs> 신봤다. <laughs> 아, 참. 네 채의 심을 봤어요. 네 채. 이야, 감사합니다. 자, 이쪽에는 없을까요? 이쪽에를 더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음, 아, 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쪽에도 있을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오늘, 이야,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 자, 그러면 어떤 산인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니까 우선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정말 네 채인데 참, 아, 이렇게, 와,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요게 천남성과 어우러진, 예, 사구, 사구 아주 좋습니다. 와, 참, 보세요, 보세요. 요렇게. 이야, 이건 과연 어떤 걸까요? 다 돌인데. 와, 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튼실해요. 하, 좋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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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상에. 이거 보세요. 완벽한, 완벽한 사구심인데요. 야, 오늘 정말 이게, 이게 다 돌이에요, 돌. 돌. 이거 보세요. 와, 돌틈에서 이게 어느 정도인가요? 어디 보겠습니다. 아, 오, 우와, 이거 좋습니다. 와, 이야, 이게 다 내둔대요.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요거 아 우선 어, 채심을 하고 여러분, 아, 이 돌밑이라서 채심을 하고 또 어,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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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그러면 일단은 끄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와, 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